어, 낚싯대가 빳빳한 게 좋으냐 부드러운 게 좋으냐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고, 최근에 낚싯대에 대한 낚싯대를 어떤 걸 쓰냐고 어, 추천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말씀이 많으셔서 낚싯대를 어떤 걸 쓰냐고 어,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말씀이 많으셔서 한번 저희 배에 오셔가지고 뭐 이것저것 음, 써보시고 써보시고 판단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어떤 특정 브랜드의 낚싯대가 뭐 좋다 나쁘다 뭐 이런 거보다 본인의 성향하고 낚시 스타일 그리고 어종들에 맞춰서 낚싯대를 사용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낚싯대가 고기를 잘 잡아준다, 뭔가를 잘 느껴준다, 아니면 꼬셔준다, 뭐 이런 것에 중점을 많이 두시는데, 어, 저는 그런 거보다 그거는 이제 차차 본인의 스타일이나 본인의 경력이 많아짐으로써 어떤 성향이 뚜렷하게 나타나게 돼요. 그때 가서 생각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늦지 않는데, 처음에 낚싯대 고를 때에 제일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내가 컨트롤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거든요. 저는 그걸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배스 낚시를 준하는 그런 루어 낚시를 해 보신 분이면 어, 사용하는 루어의 무게, 그 사용하는 라인, 그리고 내가 어떤 용도로 쓸 것인가에 따라서 낚싯대가 바뀌는 것을 다 압니다. 그래서 낚싯대를 하나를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라 상황에 맞춰서 여러 대를 최소 뭐 세 대, 다섯 대 정도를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물론 선상낚시 기준이지만 어, 도보낚시에 캐스팅 낚시를 할 때도, 도보 워킹 낚시를 할 때도 음, 많게는 뭐 세네 대를 갖고 다니시는 분도 있을 정도로 어떤 운용에 따른 낚싯대의 선택이랑 음, 필드의 상황에 맞춰서 낚싯대를 결정을 하는 게 많아요. 이 선상 낚시에서는 그거보다는 조금 단조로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날의 장르, 어종, 그날의 낚시 형태에 따라서 낚싯대가 거의 뭐 함축이 되는 어, 어떤 아주 좁은 범위로 함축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주시면 좋은데, 그게 이제 본인의 피지컬이라든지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일단 어, 많이 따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력, 그리고 필드의 상황, 배의 뭐 특성, 기타 등등이 뭐 이제 적용이 될 겁니다. 어, 첫째로 제일 초보자분들이 제일 힘들어 하시는 분이 밑걸림이에요. 컨트롤 중에서 첫 번째 밑걸림. 그리고 나머지 운용에 있어서 어떤 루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내가 컨트롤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감지하고 인지하는 능력, 인지하게 되는, 거꾸로 내가 받아들이는 부분이 어, 가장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에요. 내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진짜 운영이 되는지 아닌지 이걸 모르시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바닥을 어떻게 내가 느끼고 있는지, 심지어는 심하게는 바닥감을 모르신다는 분도 있을 정도로 그런 형태의 어떤 여러 가지 그런 모든 것을 컨트롤이라고 보는 겁니다. 컨트롤이라고 하는 거에서 낚싯줄과 수심, 그리고 싱커의 무게, 뽕돌이죠. 싱커의 무게에 따라서 낚싯대의 휘임새, 그 테이퍼에 따른 테이퍼가 경사진, 낚싯대의 경사진 정도라든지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얇아지고 어디가 어떻게 경사면이 졌는지 이런 걸 테이퍼라고 합니다. 테이퍼. 그걸 액션이라고도 하는데요. 낚싯대 자체가 전체가 유연하냐, 뭐 강하냐, 뭐 이런 걸 떠나서 그 테이퍼에 따라서 어느 부분이 어떻게 휘어지느냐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강도라든지 휨새의 부드러운 정도에 따라서 연질대냐 경질대냐 뭐 이런 것도 좀 차이가 나요. 대체적으로 루어라든지 컨트롤이나 운영하는 방식이 굉장히 뭐 넓다, 반경이, 루어의 반경이, 미끼의 반경이 넓다, 그걸 컨트롤을 해야 된다면 보통은 낚싯대가 길어지고 두꺼워지고 테이퍼가 쭉 완만한 형태의 낚싯대를 보이죠. 실질적으로는 강하지만 길이가 길어짐으로써 유연함을 나타내주는, 그러니까 유연함과 강함과는 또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 모든 것들을 감안한 낚싯대의 형태나 성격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일단 두께에서 오는 것, 그리고 그 다음에 재질에서 오는 것, 그리고 형태, 아까 말씀드린 테이퍼 형태에 따라서 많이 다릅니다. 많이 다른데 재질에 따라서는 fiber glass, glass fiber라고 하는 그런 재질이 있고 카본 파이버라고 하는 카본 재질이 있는데, 글라스하고 카본의 성향에서는 글라스가 좀 무르고 좀 무겁고요. 카본이 좀 강도가 강하고 가벼운 성향을 좀 보여줍니다. 예, 요새는 뭐 거의 다 카본 파이버라고 카본 낚싯대를 사용하기 때문에 뭐 그거는 뭐 크게 어, 선택의 폭은 되지는 않을 거고요. 그 중에서 어떤 두께냐, 어떤 원단이 썼느냐, 어느 정도의 무게냐, 길이가 어느 정도냐, 뭐 이런 정도로 나뉠 것 같아요. 거기에서 또 나뉘는, 어, 어탐의 그림이 너무 좋아서 체크를 좀 해야겠네요. 광어 낚싯대 기준으로 할 때 길이가 일단은 정, 중요하다고 저는 봐요. 광어 낚시를 하다 보면 길이 때문에 오는 리스크들이 많이 생겨요. 기, 길이 때문에 오는 리스크들이 뭐냐면, 어, 농어나 광어 이런 애들은 치고 쫙 치고 나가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그거를 완충해 줄 수 있는 어, 특성을 가진 낚싯대는 좋거든요.
그것들이 길이가 완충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드래그라든지 라인, 쇼크 리더 뭐 여러 가지도 있지만 낚싯대 길이로 완충을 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이 손가락 하나 까딱 까딱까딱 하는 요 거리, 요만큼, 요만큼 손가락 하나로 움직이는 이 거리 가지고 내가 이거보다 더 많이 움직이는, 이만큼을 움직이는, 이만큼을 움직이는 물체를 그거에 뭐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도 안 되는 요 손가락 갖다가 이거를 컨트롤을 한다고 하면 완충해 줄 수 있는 공간이 좀 적어지죠. 완충해 줄 수 있는 공간이 요만큼 하고 끝인데 얘는 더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얘가 이렇게 완충해 줄 수 있는 거리가, 이런 완충해 줄 수 있는 거리가, 컨트롤 해 줄 수 있는 거리가 충분한 도구를 사용할 때는 얘가 요 정도 움직이면 내가 이 그 이상을 움직일 수 있으면 충분히 이걸 컨트롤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낚시의 역량으로 바뀌는 거예요. 낚싯대의 길이를 어느 정도 해주셔야 되는데 너무 길면 선상 낚시에서 어, 잃는 부분들이 또 있죠. 왜? 길이가 길어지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길이가 길어지면 유연해진다고 그랬잖아요. 강하지만 유연해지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유연해지면 출렁거림도 많고 어, 바닥감을 느끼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바닥 컨트롤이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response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반응성이. 얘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휘어지는 거죠. 이렇게 휘어지는. 이렇게 휘어지는 구간이 많으면 이 휘어지는 구간 때문에 그만큼의 휘어지는 휨새의 그 공간 때문에 내가 반응을 늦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바닥 걸림에도 좀 취약할 수 있고요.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의 리스크를 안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광어 낚시를 오 미터짜리의 흘림 낚싯대로 하지 않는 이유가 그겁니다. 쭉 치고 나갈 때 쭉 낚싯대가 휘어지면서 쳐박으니까 그런 게 가능한 낚싯대의 그런 오 미터짜리의 흘림 낚싯대로는 그런, 어, 장점은 있지만 그걸로 바닥감을 느끼면서 내가 루어를 운영한다는 건 어렵다는 거죠. 극적인 비교를 했지만 그래서, 어, 그 적당한 길이를 어느 정도로 보냐, 저는 이제 일 미터 구십에서 한 이 미터 십 정도, 어, 조금 더 길어도 상관은 없지만 길었을 경우에 유연해지는, 유연해지는 부분들 때문에 불편한 점들이 있어요. 뽕돌이 사십 호나 뭐 오십 호 같은 게 달리게 되면 들어 올릴 때에 낚싯대가 이렇게 처져 있는 상태가 되고 물고기를 드롭봉할 때 조금 부담스러운 일들이 좀 생겨요. 근데 조금 짧아, 짧아지면 이 미터 안쪽으로 가게 되면 그게 조금 편안해지는 그런 구간들이 있습니다. 물론 taper가 fast taper야겠죠. 예를 들어서 낚싯대가 이렇게 전체가 구부러지는 게 아니라 끝에만 요렇게, 끝에만 요렇게 구부러지는 낚싯대가 fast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Fast, regular, slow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Fast, regular, slow. 요거와 강도, 길이, 경질이냐 연질이냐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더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fast 타입은 요 정도, 요 정도의 어떤 휘임새를 가진 이런 정도가 아니에요. 홍돌 사십 퍼센트를 달았을 때 요 정도 되면 출렁거림이 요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요 정도 된다 그러면 출렁거림이 이 정도 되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느려지고 반응성이라고 하는 response가 느려지고 그만큼 취약한 약점이 생긴다는 거예요. 리스크가 생긴다는 겁니다. 조사마다 다르겠지만 그 정도의 제원을 가진 낚싯대들을 추천을 드리고요. 참돔대를 쓰시거나 최근에는 연질대 성향의 어, 이런 슬로우 타입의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휘는, 네, 이런 식으로 휘는 사, 사십오 봉돌을 달았을 때 막 이런 식으로 휘는 낚싯대를 가지고 광어 다운샷을 많이 하시는 추세이기는 해요. 그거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의 성향이고, 나중에 그런 성향 쪽으로 변형이 되더라도 처음에 추천을 그런 걸로 드리지 않습니다. 낚싯대를 오래 써야지 하면서 뭐 비싼 뭐 몇십만 원짜리의 그런 형태의 낚싯대를 가지고 나는 왜 안 될까 한다고 하면 뭔가 좀 모순인 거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은 부담 없이 처음에 접할 수 있는 낚싯대에 경질대, fast 타입의 낚싯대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게 훨씬 내가 무언가를 컨트롤하기가 좋아요. 그렇게 익숙해진 다음에 그 낚싯대가 나한테는 좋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냥 계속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되고, 나중에 어떤 재미를 위해서나 내 성향이 조금 다른 성향이 있는지도 모르겠다라고 해서 어, 연질대라든지 다른 타입의 레귤러나 슬로우 타입의 그런 taper로 가시는 것도 뭐 한 방법이에요. 그 정도로 내가 낚싯대를 선택할 정도의 그 정도 수준이 되시면 어, 딱히 저한테 물어보지는 않으실 거예요. 근데 물어보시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광어 낚시, 광어 다운샷 낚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제가 fast 타입의 경질대라고 하는 그런 조금은 빳빳하게 느껴지는 낚싯대를 가지고 운영을 하시는 게 훨씬 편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편하다라는 건 컨트롤이 쉽다라는 거예요. 어, 밑걸림 회피도 쉽고 내가 그 모든 바닥 상황이라든지 대처하는 반응성이 좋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드랍봉 같은 거 할 때도 낚싯대, 연질대를 가지고 드랍봉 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를 잡고 이렇게 드랍봉을 하시거든요. 근데 어 약간 경질대 제가 말씀드린 그 정도의 스펙을 가진 낚싯대들은 그냥 한 손으로 그냥 드랍봉이 이렇게 됩니다. 드랍봉 할 정도의 대상어가 잡혔을 때는 한 손으로 드랍봉 할 수 있을 정도의 낚싯대가 돼야 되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드랍봉이고, 낚싯대를 그렇게 쓴다는 건 낚싯줄이나 낚싯대 전체적인 사용 환경이 작은 사이즈더라도 드랍봉에 무리가 되는 애들일 수 있거든요. 그 낚싯대의 성향상 드랍봉이 어려우면 낚싯줄을 잡아서 올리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쭈꾸미 낚싯대로 쭈꾸미 낚시를 하다가 돌 같은 게 걸렸을 때는 낚싯대를 들어 올리기보단 여유줄을 준 다음에 낚싯줄을 잡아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좋겠죠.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좋겠고, 어, 나한테 부담이 좀 덜 돼야 되니까요. 그런 점. 그리고 너무 비싸지 않으면 좋을 테고. 제가 그래서 추천드리는 건 추천을 드립니다. 가격은 굉장히 부담 없습니다. 십만 원대이기 때문에 십만 원 조금 넘어가고 만족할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 여기에서 어, 무게를 좀 줄이고 싶다, 내 성향이 확실해서 조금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든지 어, 업그레이드된 모델들을 선택을 하고 싶다면 그거보다 상위 모델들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F타입, 그리고 그보다 좀 빳빳한 엘에프 타입, 그보다 좀 더, 어, 물은 엠에프 타입 이렇게 있는데, 엠에프 타입은 딱히 뭐 권해드리고 싶지 않고 참도만 하시지 않는 한은 권해드리고 싶지 않고요. 광어를 한다면 F나 엘에프를 추천을 드리는데, 어, 뽕돌을 이십 호에서 삼십 호 요 사이를 가져가신다면 F를, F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사십 호, 오십 호 요 정도 선을 쓴다면 엘에프를 추천을 드립니다. 범용성으로 봤을 때는 그냥 엘에프가 훨씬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저희 배에서 렌탈을 해주는 게 엘에프입니다. 엘에프. 음, 써보시고 본인이 쓰시던 낚싯대들과 비교해 보시기에는 좋죠. 아, 이게 경질대구나. 아, 이게 그런 범용성을 가진 조금은 길고, 어, 조금은 뻣뻣한 낚싯대가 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정도의, 아, 강성이면, 강도, 강성, 어떤 휨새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길이도 충분히 광어를 제압하기 좋은 길이가 되고요. 어, 이 미터 정도의, 음, 제가 말씀드린 fast 타입의 너무 두껍지 않은 낚싯대를 선택을 하시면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게 처음 광어다운샷을 입문하는 데는 아주 적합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게, 어, 낚싯대를 선택하시는 분의 해답이 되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연질대를 사용하시는 분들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특정 브랜드들 요새, 어, 광어에 많이 사용하시는, 뭐 제가 브랜드 언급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어, 다들 아실만한 낚싯대들이기 때문에 그런 낚싯대들을 쓰시는 분들, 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거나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 전혀 안 합니다. 예, 단지 성향이 다른 거기 때문에 그거와 이거 제가 말씀드린 거는 좀 다르다라는 얘기를 드리고요. 초보자분들이 광어 낚시를 많이 안 해본 분들이 접하기에는 경질대 fast, 어, taper의 액션을 가진 낚싯대로 시작하시는 게 조금 더 쉬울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평상시 배에서 낚싯대를 머리 위까지 들어라, 어떻게 들어라 이렇게 하는 것들은 다 그 fast taper action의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지 않은 휘임새가 아주 유연한 낚싯대들을 가지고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또 운영하실 때에 받아들이는 게 다를 수 있습니다. 요거는 감안하셔야 되고요. 낚싯대 설명이 어느 정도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정도까지 낚싯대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밑걸림 회피, 사십 호 봉돌 기준으로 어장줄에 걸렸을 때 밑걸림 회피되는 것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의 요지는 그겁니다. 낚시를 하시다 보면 이렇게 쓸리는 느낌이 납니다. 로프 쓸리는 느낌이 나요. 그 로프 쓸리는 느낌을 일단 먼저 알으셔야 될 거고, 그 로프 쓸리는 느낌이 나는데도 계속 낚시를 진행을 한다는 건 내가 밑걸림을 걸릴 수 있는 걸 방치를 한다는 거죠. 내가 밑걸림에 걸릴 수 있는 상태에 있는데 그걸 그냥 방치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라인, 로프가 쓸리는 느낌이 날 경우에는 얼른 당겨봐서 맨 위에 있는 도래가 걸리는 느낌이 나는 그 구간에서 유연하게 부드럽게 들어 올려서 넘긴다. 요거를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막상 해보면, 경험을 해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금방 금방 하실 수 있어요. 처음에 다 한 번에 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내용을 모르셔서 못 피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봐요. 무조건 줄에 걸리면 바늘에 박힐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 예, 중요한 건 내가 넉넉히 있을 때가 아닌 집중을 해서 무언가를 내가 집중을 해서 느끼고 있어야지 피할 수 있는 거지, 넉넉히 있다가 어, 뭐 걸렸네 해서 그 다음에 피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걸리기 전에 느낌으로 피할 수 있는 거지 걸린 다음에 뭐 뺄 수 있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바늘에 확 박혔는데 어떻게 그게 쉽게 빠지겠습니까? 이 바깥에 물 밖에서 손으로 빼도 잘 안 빠지는 게 바늘인데, 그래서 바늘에 벌써 걸리기 전에 미리 미리 미연에 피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 거지 바늘에 걸린 다음에 뺄 수 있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꼭 염두에 두시고, 내가 밑걸림에 자주 노출이 된다라는 건 내가 방치를 많이 한다거나 내 통제 밖에, 내 채비가 내 통제 밖에 있는 시간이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요거는 어 조금 뭔가 변화가 필요한 낚시 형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여기까지 에, 음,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하고 또 추가로 부연 설명이 있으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을 찍어 보다가 구조물들이 막 있고 라인 쓸리는 느낌이 나요. 지금 라인 쓸리는 느낌이 지금 직극극극 하는 느낌이 나고 있어요. 그냥 넘어오죠. 자, 자, 고래가 쓸리고 걸리는 느낌이 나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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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걸렸죠? 내렸죠? 올라왔죠? 넘어옵니다. 이렇게. 그런 상태에서 자, 들어 올립니다. 자, 들어 올립니다. 어, 여기 돌에 쓸리는 느낌 나요. 돌에 걸리는 느낌 통통. 그리고 웜이 넘어왔어요. 자, 걸리는 부분에서 생각을 잘 하셔야 되는 거죠. 다시, 자, 이런 식으로 라인 쓸리는 느낌이 나요. 라인이. 그러고 라인이 잘 보이나 모르겠는데, 자, 그런 다음에 쓱 라인 계속 낚싯줄을 감아 올리면 쓸리는 느낌이 나다가 이 도래라든지 뭔가 걸리적거리는 느낌이 나오면 그때 느끼고 있다 고기를 슬쩍 턱 넘어오는 거예요. 턱, 턱, 이렇게. 이걸 강제로 막 어거지로 힘있게 빼면 걸리겠죠. 쭉. 자, 지금 계속 넘어오는 게 보이죠? 자, 또 넘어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쉽게 걸리지 않아요. 생각보다 쉽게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자, 동일한 사십 호, 사십 호 또 있거든요. 자, 이게 참돔대. 참돔대도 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요런 휨새입니다. 요런 휨새. 자, 그리고 출렁거리는 거 한번 보시죠. 출렁, 출렁, 출렁. 자, 그 다음에 도요의 F, F taper, F. 자, 똑같이 사십 호예요. 사십 호, 사십 호, F, F 액션. 자, 사십 호. 동일한 도요의 엘에프, 사십 호 엘에프 액션, 엘에프, 엘에프.
엘에프. 자, 엘에프하고 F만 같이 한번, 같이 한번 동일한 높이에서, 자, 동일한 높이에서, 자, 앞쪽 이게 L, 이게 엘에프, 요게 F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자, 이번에는 도요 F와 음, 다른 타사의 참돔대. 자, 이렇게 같은 높이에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이거 뭐 말렸다. 자, 다시 이게 참돔대 액션이고, 광어 우럭의 F 도요에 에나트로 F. 자, 이렇습니다. 자, 동일한 사십 호, 사십 호 뽕돌이고요. 자, 이게 참돔대. 참돔대도 또 종류가 여러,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자, 요런 형태입니다. 이런 형태. 자, 이게 출렁거리는.
요란하고 시끄러운지 내가 잠을 잘 수가 없어 아주 그냥. 그래가지고 내가 하도 많이 나길래 여기 한번 접어봤어. 봐봐 여기. 아이고 참. 어? 이 어, 아주.